뭐 장기 밀매 이런 거 아니잖아요, 그죠? 아, <laughs> 아니, 그냥 한 소리입니다. 예.
겁이 되게 많으신가 봐요.
아니요, 아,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웃자고 한.
왔니?
너 감 좋다, 야.
진짜 계시는구나. 안녕히 계세요. 응. 응. 응.
야, 문 좋다.
응.
아, 이 시계가 참 좋습니다.
혈액형은 A형이고요. 아, 이 새끼 A형일 줄 알아서 존나 소심해. 생년월일은 93년. 93년생이네. 8월 3일. 이 새끼 술 안 먹는데요. 간이 존나 쌩쌩할 거예요. 간부터 가시죠.
아, 새끼 조용히 시키라.
시끄럽다. 저 조용히 좀 하라, 이 새끼야.
간 높게 부르세요. 네.
귀엽네.